몽골의 울란바토르에는 남양주 거리가 있습니다. 돌에 쓰여진 글씨가 한글로 남양주 거리입니다. 2022년 8월 29일 2134일 일일만보 1224일 Daily 퍼즐 1813일입니다. 몽골에서의 마지막 날이었죠. 28일에는 몽골에 있는 남양주 거리 다녀왔고요. 그 다음에 징기스칸 국제공원 가면서 초원 사진 좀 찍었고, 한국에 들어오면서 이게 핸드폰을 비행기 모드로 하고 앱이 꺼져 있지 않으니까 이게 궤적을 다 보여주네요. 그죠? 그래서 2153km짜리 트립을 만들었습니다. 남양주 거리가 한 2km 정도 되고요. 그 호텔에서는 멀지 않은 거리였습니다. 그리고 수동면에 가면 남양주 수동면에 몽골 문화촌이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출발하기 전에 호텔 새벽 6시인데 비가 내렸습니다. 그래서 비가 있죠? 예, 요 호텔, 요 건물 중심으로 오른쪽입니다. 멀리 보이죠? 남양주 거리 돌이 이렇게 보입니다. 크게 확대했고요. 특이한 건 없습니다, 사실. 아침에 6시 반, 7시인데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. 예. 그렇죠? 울란바토르 도심의 모습입니다. 징기스칸 호텔. 예, 그걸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울란바토르에서 2150km짜리, 예, 비행기 궤적입니다. 그렇죠? 2022년 8월 29일이었습니다.